살면서 비워야 채워진다는 것들 있죠. 리니지 M에서도 다이아는 비워야 채워진다고 합니다. 뭐 새해부터 쟁여놓고 있을 수 있습니까? 자, 갑니다. 97다이아 나왔습니다. 내 말이 맞다고? 귀가 제일 얇다고? 자, 오픈합니다. 와, 씨. 자, 진짜 <laughs> 이틀 잘 참았다. 이틀 진짜 잘 참았다. 아니, 보물형님 또 어디서 숨어있다가 나왔어. 와, 씨. 결국은 전설의 망자의 팔찌 2만 다이아 사라졌던 게 또 이쪽으로 왔네요. 여기서 멘징 가능한가요? 멘징 한번 해보죠. 이왕 하는 거. 클래식도 필요하고, 카스파, 기르타스, 서커스도, 알비노도, 알비노, 기르타스, 서커스. 아니, 보물형님이 밑밥을 딱 깔았더니 아우, 진욱 형님이 그냥 훅 들어오는 거야. 진욱 형님이 꼬셨어. 진욱 형님이. 와, 진욱 형님 집요한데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시청자 형님들 있잖아. 100명 넘게. 아니, 이분들 완전히 다 하이에나들이야. 아니, 좋아요가 20몇 개 했는데 40개 넘으면 간다고 그랬더니 좋아요를 막 누르는 거야. 아니, 이런 하이에나들을 봤나 진짜. 와, 자, 벨라로 다 갈래. <laughs> 동굴이 오늘 잠 잘 오겠다고? 모릅니다. 신화의 발판이 될 수도 있어. 진짜 형님들. 일단 문양 이거 사야 포인트, 네, 20포인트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사야는 20포인트 다 마무리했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저는 마프로 강화 20회 가고, 현금 패키지에 보면 50장 초기화권 있잖아요. 그거 한 100장 정도씩 모아가지고 사야 가고, 그 다음에 마프로 가고, 어떨 때는 뭐 한 400장 모아도 안 된다고 그러는데 한 100장에 좀 되면 좋겠다, 이런 상상을 해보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보물덩이님이 했어도 저는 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 전혀 없었어. 왜 그러냐면 저 사천다이아가 꼭 그 망자의 팔찌에 대한 어떤 추억을 남기고 싶어가지고, 근데 그 추억이 지금 2026년 패키지로 지금 왔습니다. 우리가 지금 뚫어야 될 건 지금 하수구만 있는 게 아니라 치명타 발동 시 MP음 이것도 있습니다. 자, 쉬운 7개. 이게 지금 하나에 11개니까 5번 도전 가능합니다. 5번. 자, 이번에는 형님들 말을, 마녀형님 계신가? 마녀형님 1-3, 2-1이었어요. 인형님 2- 자, 인형님 거르고요. <laughs> 아, 진욱형님 1번, 보문형님 1번. 자, 둘 다 고릅니다. 저 하이에나들. <laughs> 마녀형님 1-3 어저께 2-1이었나? 그 살빛 형님 그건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. 1-3 갑니다.
Nope.
아, 와, 씨. 2-1. 와, 이건 진짜 크다. 와, 씨. 이건 너무너무 큰 거다. 와. 이건 4,000 다이아로 이건 해결이 안 되는 건데. 아니, 올해 목표가 저는 이거였었거든요. 이게 지금 그 수호석이 몇 개가 들어갈지 몰라가지고 거의 끝까지 간다 생각하면 거의 한 100개 이상, 100개가 아니지. 야, 이건 진짜 우리 마녀형님, 그 다음에 살빛형님한테 이건 감사드려야 돼. 와, 살빛형님이 또 이렇게 또 인연을 맺어가는구나. 오랜만에 우리 보물등 형님, 진욱 형님, 하이에나 형님들, 지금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하이에나 형님들 <laughs> 말 들은 걸 잘한 것 같네. 아, 이렇게 잘 되길 <laughs> 말했던 거 아니라고? 야, 와, 이렇게 또 스펙을 하네. 35개. 그럼 이거 물방? 아, 이건 첫 번째.
Nope.
마지막.
Nope.
가운데.
Nope.
야, 이게 끝까지 가네. 앞에 두 개.
Nope. Nope.
야, 천만다행이다. <laughs> 천만다행이다. 와, 이거 마지막이다.
Nope.
마지막, 마지막, <laughs> 마지막. 야, 천만다행이다. 와, 씨. <laughs> 천만다행이다. 이게 지금 마지막까지 갔으면, 씨, 거덜나는 거 아니야. 와. 와, <laughs> 진짜. 아, 만약에 오셨다고? 세 번 만에 뚫었으면 진짜 빨리 뚫은 거야. 그걸 해보고 싶었어. 알비노부터. 그 다음에 지구라트. 그 다음에 마지막 서커스. 갑니다. 중복이 아니라, 네, 컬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컬렉 보고 좋은 거부터, 아, 어차피 채우는 거니까. 이미 시작했어요. 알비노 뿔 개구리? 아, 뿔 개구리 있는 거네. 크랩이랑 뿔이랑 영웅 두 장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알비노에서 두 장.
근데 사실 뭐 형님들이 미끼를 던지긴 했는데 이번 패키지는 참기 힘들었어. 솔직하게 말하면. 근데 아까 그 우리 시청자 형님도 있는 장비를 다 팔아가지고 샀다잖아. 그게 리니지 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상황이야. 크랩도 좀 전에 있지 않았나요? 야, 원하는 거 두 개 나오기는 했는데 다 중복이네. 나올 때까지 그걸로 뭐 나중에 또 다이아 모아가지고 내년에 패키지 <laughs> 사죠. 지금 뿔이랑 크랩이랑 중복이네. 전설 도전해서 신화가라는 얘긴가? 지구라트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최상급을 제가 직접 이렇게 많이 까보는 건 제가 리니지 게임 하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패키지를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처음 사봤어요. 처음. 오! 못 봤다. 하나 나왔고 첫 경험이 진짜 중요한데 최상급 10장에 하나 정도. 오! 2개? 골드도 없는 것 같은데. 근데 최근에는 최상급이 한 15장에 자연산 영웅 하나? 그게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긴 하더라고요. 아, 진흙 형님도 이번에 처음. 지구라트는 있는 게 하나여가지고 아마 나오면 아마 컬렉일 확률이 높아요. 오늘 하이에나들에게 물렸는데 피가 날지 아니면 제가 하이에나들을 <laughs> 잡아먹을지. 아, 야, 또 골드 2마리 나왔네요. 아, 진짜. 다행히 그래도 한 마리는. 한다행님 어서오십시오. 서커스. 자, 엊그제 희귀 빠진 거로 진느크로 뽑았다고? 아, 새해 선물 개 이득이라고? 아, 중복인 걸로 전설이 하나 떴으면 좋겠네. 아, 뭐 답답한 게 뭐 하루 이틀이십니까? 아, 종류별로 까고 싶었어요.
자, 이제 확정하고 그 다음에 합성하고. 자, 골드는 스턴시 데미리더, 치명타 데미리더 끝. 자, 변신. 갑니다. 아, 이래나 저래나 오늘 잘 주무실 것 같다고 진짜. 희귀가
야, 시작했다.
오늘 변신 올인 갑니다. 사트씨
남들은 돈으로 게임하지만 나는 감성으로 게임해.
딱 분위기 보고
즐기는 자가 끝판왕이다.
사트 두 번만 딱 해보고 안 치면 어제 보부님처럼 한 방에 가겠습니다.
극인한다. 전설이다.
좋았다.
달린다 이 길 위에서 가성비라도 충분히 날아오른다. 누가 뭐래도 내 방식 그대로 즐기는 자가
아, 미스님 벌써 잠이 온다고?
뽑기에서 울고불고 난리지만
아, 그러면 제가 할 일 다 한 건가요?
스펙일 뿐 태도는 클래스.
자, 이러면
없어. 장비보다 중요한 건 내가 이 길에서 남기는 말 한 줄. 다자는 간다. 그
자, 과연 영웅이 몇 개 나올지.
감정으로 전투하는 타입. 내 인벤엔 영웅템보다 추억이 많아. 내 플레이엔 공략보다 감성이 먼저야. 남들은
Nope, nope. 이야, Nope.
주는 낭만에
하나도 안 친다고?
아니라 서사. 그 과정이 내 컨텐츠.
Nope. 하나.
나라. 형은 돈 대신 시간을 쓴다. 그래서 더
사실 영웅은 많이 안 쳐도 돼요.
Nope.
그냥 전설이 하나 나오면 돼.
웃고 울고 추억 남기는 게
전설이 하나 나오면 돼.
누군가는 굿즈에 지갑을 바치지만 나는
6장.
즐기는 자가
많이 안 쳐도 돼요. 딱 전설 하나만 나오면 돼.
끝판하다. 누가 날 약본데도 상관없다. 내 방식으로 사는 게 전설이다. 웃으며 달린다 이 길 위에서 가성비라도 충분히 날아오른다.
진짜 아예 치지 말고.
내 방식 그대로 즐기는 자가
와, 완전히 싹 잠가놓은 것 같아. 전설 하나만 치자. 자, 8장. 자, 한 번에 갑니다. 과연 중복이든 아니든 번개 하나만 쳤으면 좋겠습니다. 재물은 충분히 들어갔다. 이만큼 재물이 들어갔으면 엔션도 이제 줄 때 되지 않았나? 자, 갑니다.
싹 다 끌어모았습니다. 하딘의 영혼이요? 아, 뭐든 좋습니다. 저 하딘 있어요. <laughs> 자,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전설어 전설 번개치는 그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다크스타 좋아요. 아, 그건 없습니다. 게랭도 없습니다. 정물 형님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, 번개 쳤으면 좋겠다. 자, 첫 번째 번개 주세요. 두 번째 번개 주세요. 제발. 씨. 이거 치명타 흡에서 이거 기운을 다 썼나? 이거 동물 형님이 이거 악기운을 넣어서 그래. 와. 야, 엄마 나무 버려야 되겠다. 와, 씨, 엄마 나무에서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와, 씨. 아, 이거 뭐? 아, 조 있었네요. 하딘이랑. 야, 형님들 이래서 결제를 하나 봐. 지금 이 결제를 하고 싶은 마음이, 제가 지금까지 과금을, 게임 안에서 과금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결제를 하고 싶은 마음이 확 뜨네. 야, 아, 우리 형님들 뭐 잠깐이라도 즐거우셨다면 좋겠습니다. 맞아. 근데 만약에 오늘 형님들 덕분에 4,000 다이아를 안 썼으면 소송 이거 못 들었어. <laughs> 저거 조금만 더 뜰 것 같다고.